아따, 기차 타고 오랜만에 오네. 그것도 이제 영주가 아니라 풍기는 거의 처음 아닌가? 응? 근데 여기도 비가 제법 오네. 뭐 비도 오고 하니까 살방살방 요 인근을 한번 걸어봐야겠다. 비 오는 풍기 여행이라. 어이, 뭔 글자를 저만히 크게 써놨노. 풍기 읍치 둘레길. 와, 이거 지도가. 와, <laughs> 야, 지도로 아예 벽화를 만들어놨네. 보자. 1구간 너븐들거리, 2구간 북문거리, 구간이 나눠져 있다. 보자. 1구간, 1, 2, 3, 4, 5, 6, 7. 이거 저기 읍내를 이렇게 한 바퀴 돌 수 있는 둘레길이다. 1구간부터 순서대로 한번 쭉 돌아보면 이 풍기읍 구경 다 하는 거야, 이거. 옳다구나. 1구간부터 가보자. 어허. 아, 1구간 너븐들거리. 이 길이구나. 야, 이게 골목골목으로 길이 이렇게 연결돼 있네. 벽화들이 세상에. 아, 그래. 이 너븐들거리가 내가 무슨 말인지 궁금하더라고. 아, 풍기읍 서부 1위 옛지명. 이 말은 풍기읍성 너머에 위치하여 성둑넘 마을이라고 했으며, 이 크고 넓은 반석이 있어 그걸 보고 너븐들 거리라고 불렀다. 아, 요 일대가 이제 성 밖에 이렇게 좀 널찍하니, 예, 약간 그런 지명이었나 보네. 아, 이게 인삼 열매, 인삼 씨앗은 3, 4년생에서 채취하고 100일 개갑 후 가을 파종을 한다. 그러고 보니까 나 그래. 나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 응? 그 인삼 열매도 처음 보지만 인삼 열매에 있는 씨앗이 있어야만 인삼을 키워낼 수 있다는 거잖아.
은행나무 700년. 와, <laughs> 엄청나구만. 이거 700살일 것 같으면 완전 완전 터줏대감이네. 이야. 정감록에 따르면 우리 땅에서 능히 난리를 피할 수 있는 10곳 중에서 첫 번째가 바로 이거 풍기 땅이다. 풍기 금계리가 정감록이 말하는 삼재불의 땅은 전염병, 풍수해, 전란의 화를 피해간다고 하여 소문이 돌면서 나라에 큰일이 생길 때마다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금계리로 가자. 야, 이게 희한한 게 많네. 아, 저 비석. 맞네. 여기가 금계 1, 2. 아, 진짜네. 금계가 저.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머니, 여기 역시 금계리 맞아요?
예, 금계리래.
아, 이 금계리 글자 맞지요?
예, 예, 예.
아, 여기도 저기, 저 밑에서 왔거든요. 저는 둘레길에서. 여기 무슨 십승지 마을이라던데.
예, 예, 10분.
아, 이 안쪽입니까?
예.
아, 좋은 데 사시네. 십승지 사시고. 예. <laughs> 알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예, 예, 예. 아. <laughs> 그래, 맞네. 우리 마을은 풍기 인삼이 처음으로 재배된 곳이며 정감록의 10승지 중 제1승지가 위치한 마을이다. 아, 인삼도 여기서 처음 재배했어? 그럼 이 금계리가 요 뭐 풍기 약간 시초 같은 그런 느낌인데? 잠깐만, 재배는 어디서 했는고? 안쪽인가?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선생님 혹시 이 마을 주민 되십니까?
예,
아, 요 안쪽에 사세요?
예,
아, 여기 저 금계 여기가 저 1, 2입니까?
예, 금계 1, 2 임실이라고 하는 곳.
1, 2. 임실입니까?
예,
그 저 여기 앞에 설명판 보니까 저거 뭐고 인삼을 최초로 뭐 재배했다는 데가 이 동네 맞습니까?
예, 예, 인삼 시배지라고 하죠.
아, 시베지랍니까?
예.
그 저 시베지가 그럼 어디 정확하게 어디를 얘기하는 겁니까?
어, 아, 저쪽 안쪽에 있는데, 아, 찾아가려면은 초행길에 찾기가 힘들 거예요.
예. 예, 예.
음, 어, 내가 같이 갈게.
그럼 혹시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어디 나가시는 길 같은데 그럼 요 멀진 않죠?
예, 멀지는 않아요.
아, 예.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저 따라가겠습니다. 예.
저기가, 예,
아, 이쪽입니까? 아. 오.
풍기 군수를 했던 주세붕 군수라고 있거든요.
예. 주세붕 군수. 예, 예.
예. 그분의 호는 신제고 주세붕 군수를 모신 사당이에요.
예.
이 사당을 여기 진 거는 여기가 시배지로 추정되기 때문이죠.
예. 아, 요 인근이 전부 다.
예.
아.
그전에는 산삼들만 있었죠.
예.
근데 왕에게 바치거나 또는 외교 물품으로 갖고 가거나 할 때 산삼을 삼을 캐서 갖고 오라 그러니까 백성들이 산으로 돌아다녀야 하잖아요.
예. 그렇죠.
농사일도 바쁜데 엄청 힘들지. 그러니까 주세붕 군수는 발상의 전환을 한 거죠. 키워보면 어떠냐,
아, 삼을 한번 키워보자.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재배 기술이 거기서부터 차곡차곡 쌓인 거지.
아, 풍기 인삼에 가면 유명해진 게 그분이 최초로 하면서 그렇게 된 겁니까?
그렇죠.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삼을 사람이 재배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 일승지로 정해져 있는 이 마을에다가 삼을 한번 키워보면 이거는 빛이 잘 될 것이다. 이래 예측하신 건가?
아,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일단은 좀 보자. 칠향계. 그냥 삼계탕이 아니라 뭐 이름이 따로 있네. 그러고 여름에 먹고 지금 처음 먹는다, 삼계탕. 일단 국물 한번 먼저. 국물 좋다. 중요한 이거. 아우, 역시 풍기인삼이라는 향이 살이 막 제대로 발라진다. 우와! 인삼튀김.
네네.
와.
건강과 맛을 다 잡았다. 아. 오늘 비가 하루 종일 내리려나. 이 구간 북문거리. 아, 이 길로 옛날에 소백산으로 드나들었다. 어? 특히 북쪽에 이주한 실향민이 직문업으로 정착한 사람이 많아 한국 동란 전후하여 풍기인견 제품 거래의 유일한 장소와 식당이 오래 지속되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인견거리구나. 그래서 풍기인견 인견 유명하지. 직물, 인조공장. 오, 오. 아, 인견 구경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아, 선생님 잠깐 말씀 좀 여쭈려고요. 예, 아, 그 저기 여기 저 혹시 읍치 둘레길 요 아십니까?
아, 예.
요 그 이 구간이 저기 인견 관련 뭐 거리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요 일대가 좀 뭐 관련이 있는 데인가 해서. 예, 예,
풍기는 옛날부터 작은 이렇게 영세한 그 직물 공장들이 많았어요.
예.
그 옛날 많을 때는 한 500여 업소가 됐었어요.
아, 예. <gasps> 이 읍내예요?
이 좁은 지역에. 예. 실향민들이 옛날에 그 수직기 하나씩 미고 피난을 많이 왔죠, 이자로.
아, 그 짜는 거 그걸 들고 여기까지 왔어요.
그게 이제 그 사람들의 뭐냐면 생계의 그 수단이니까는 수직기를 그걸 이제 분해를 해요.
아, 그래다. 예, 예, 예.
분해해 가지고 옛날에 뭐 달구지 같은데 아니면 뭐 지게 이렇게 지어가지고 요 와서 그걸 조립해가지고 옛날에 배를 짰어요.
예.
여기 보면 이게 옛날식 인견이에요.
예, 아, 이게요.
이게 이런 종류의 인견을 지금 이렇게 다양하게 가공을 했잖아요.
예.
이렇게.
예.
예? 뭐 색깔 넣고 그다음에 문양도 넣고 또 특수 가공을 해서 부드럽게 하기도 하고.
아, 그래도 이 저 명맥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아직 이렇게 풍기에서 인견을 다루신다니까 저는 사실 좀 놀랍긴 합니다. 이 인견이란 자체가 이제 이 풍기를 먹여 살린 이런 원단 중에 하나로 보면 되겠다, 그렇죠? 네, 고맙습니다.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들어가십시오. 아, 지금은 이게 뭐 집이고 뭐 이렇겠지만 여기도 인견, 저기도 인견, 저쪽도 인견, 뒤에도 인견. 어? 그 안에서는 부모님들이 열심히 일하면서 가족들 먹여 살릴 생각이 기쁘셨을 거고, 요 골목에서는 하얀 인견을 입은 아이들이 뛰어노느라 기뻤을 것이고, 일하러 온 사람들은 돈을 버느라 기뻤을 것이고, 지금은 좀 허전한 골목이지만 그때는 웃음이 끊어지진 않았겠네. 태극기. 완전 느낌 또 달라지네. 팔도의 지사를 결집, 13년에 대한광복단을 결성, 세력을 키워나갔다. 이분이 누구시지? 대한광복단 초대단장 최기중 선생. 살고자 한다고 사는 것이 아니고 삶이 오히려 죽음이 되면 마땅히 죽어야 할 때 죽는 죽음은 죽음이 오히려 삶이로다. 풍기 대한광복단 독립투쟁의 신호탄이 되다.
보자. 아, 맞네. 이 저 대한광복단이 팔도에서 모여든 인사들이 이 결성한 게 대한광복단이다. 풍기 지역은 팔도 이주민의 출입이 잦은 곳이기 때문에 의병이나 지사들이 은거하여 활동하기에 좋았다. 와, 이거 나 지금 풍기에 나 이런 얘기가 있는 거 전혀 처음 들어본 얘긴데. 뭐 안쪽으로 더 걸어가야 되는데 물소리가 어디서 많이 들리노? 와, 와, 저 물, 와이고, 물 떨어진 거 봐라. <laughs> 야, 이거 물길 바로 옆에 정자 있다. 야, 와, 이 보자. 아, 금산정. 우쉬. 와. 어? 아니, 이 푸르른 솔잎 아래 콸콸 흐르는 계곡물 하며 하루 종일 내리는 이 빗물 하며, 아, 이 어느 계절을 내가 걷고 있는지 잊어버릴 정도로 참 신기한 날씨네. 근데 하나 확실한 건 풍기의 둘레길을 돌아, 아, 마치 풍기의 가장 처음 그곳에 온 것 같은 느낌.